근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법원 지급명령을 지연시키려면 어떤 등기는 받아야 하고 추가 서류 제출도 해야 하는데 또 어떤 서류는 받지 말고 최대한 미뤄야 한다니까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채면허입니다. 저 여러분이 90일 동안 연체시키는 게 왜 중요한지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도움될 겁니다. 최대한 법적인 절차를 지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지급명령이나 소장은 등기 우편으로 나가고, 그런데 이 우편물을 받게 되면 바로 그 다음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벌어야 하는 채무자들은 이 우편물을 최대한 늦게 받아야 하는 겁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있는 때가 될 때까지만이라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함께 사는 가족이 있으면 동거 가족이라고 해서 본인 대신 가족들한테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최대한 천천히 받으려면 자기나 가족들이 우편물을 받을 때 당사자가 지금 집에 없다고 말하고 법원 등기를 지금 대신 받기가 힘들다고 집배원에게 말해두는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절대 절대 이 집에 살고 있지 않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만약 이렇게 말을 하면 채권자가 다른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을 말소시켜 버린다든가 하는 방법을 쓰게 됩니다. 이후로 만약 이렇게 해둔 이후로 등기가 전달 안 되면 채권자가 추가 비용을 내고 특별 송달을 신청하게 됩니다. 법원에서 직접 전달을 하러 오는 건데 시간 구애 안 받고 야간이나 주말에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언제 별안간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집에 잘 숨어 계시고 문 밖에 출입은 삼가하겠죠. 특히 퇴근 시간 이후 주말에 돌아다니다가 법원 사람과 마주친다면 난처하게 되겠죠. 계획이 다 틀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특별 송달도 경우에 따라서 그냥 건너뛰고 바로 다음 단계인 공시송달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다음 단계인 공시송달은 법원에서 결정한 지급명령 등기가 채무자인 여러분에게 도달하지 않아 법원 게시판에 공시를 하는 겁니다. 법원에 붙이거나 인터넷상으로 법원 사이트에 공시를 해서 등기가 송달된 것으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안 받았는데 받은 걸로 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법원의 모든 결정은 채무자가 받아야 인정되고 효력이 생깁니다. 공시송달은 최종 채무자가 계속적으로 등기를 받지 않아서 공시송달로 받은 걸로 치는 것입니다. 지급명령에서 공시송달까지 걸리는 시간은 대략 2에서 3개월 정도 경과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걸릴 수도 있지만 개인 간의 채무로 인한 지급명령은 공시송달로 결정되진 않습니다. 법적인 서류가 미비한 경우가 많아서 다툼의 소지가 있기 때문이죠. 공시송달로 결정되는 채무는 금융보험사 같은 기관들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여러분 대부분이 이 경우에 해당될 겁니다. 그럼 다음으로 공시송달로 처리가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시송달로 가거나 또는 그 이전에 지급명령 등기를 받아버렸다면 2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거나 돈을 갚아야 합니다. 이의신청을 하는 방법은 제가 오른쪽 상단에 카드로 올려두겠습니다.
이의 신청서 샘플도 부채면허 카페 자료실에 올려두었으니 참고하세요. 물론 저와 여러분은 돈을 갚을 상황은 안 되니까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지급명령을 받고 나서 14일 이내에 법원에 이의신청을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만 적어서 그냥 법원에 제출합니다. 법원에 접수되는 게 14일 이내여야 하니까 혹시라도 날짜가 안 될 것 같다면 직접 들고서라도 가서 제출해야 합니다. 꼭 2주 안에 도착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의신청서가 접수되기만 해도 지급명령 결정은 확정이 안 되고 민사소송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일단 민사소송으로 넘어가면 또 몇 개월의 시간은 벌게 됩니다. 2에서 3개월에서 6개월 가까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충분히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민사로 넘어가도 30일 이내에 답변서도 제출해야 됩니다. 만약에 답변서를 제출 안 하면 변론의 의지가 없다고 판단해서 바로 민사에서 져버리는 판결이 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바로 압류 진행이겠죠. 하지만 이렇게 답변서까지 내셨다면 재판 일정이 잡히고 진행 일정을 최대한 늦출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정도만 해도 연체 90일은 거뜬히 넘길 수 있습니다. 이후에 진행될 민사소송 관련 영상도 영상 오른쪽 상단 카드를 클릭해서 보고 가시면 좋겠네요. 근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법원 지급명령을 지연시키려면 어떤 등기는 받아야 하고 추가 서류 제출도 해야 하는데 또 어떤 서류는 받지 말고 최대한 미뤄야 한다니까 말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 받지도 않은 서류를 어떻게 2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기도 하고 내가 받아야 하는 서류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숨어서 집 밖으로 나오지 않고 법원 진행 과정과 송달 서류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건 여러분 명의의 핸드폰입니다. 절대 빚을 안 갚거나 버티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되도록 천천히 갚을 수 있도록 갑작스런 압류로 경제생활을 막아버리는 그런 강압적인 절차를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빚을 갚을 수 있도록 법적인 절차를 이용하는 것뿐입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